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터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았고 너희도 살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가룟 아닌 유다가 가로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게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저에게 와서 거처를 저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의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아멘. 말씀을 위해서 잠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종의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함께하사 말씀을 잘 전파하시고 선포되는 말씀마다 저희들의 심령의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저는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라는 제목으로 주제로 말씀을 전합니다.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저가 누굴까요? 바로 저는 오늘 우리 함께 보혜사 성령에 대한 찬양을 드렸죠. 찬송을. 바로 성령 하나님께 성령께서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가 함께 봉독한 말씀 중에 그 마지막 절에 이십육 절 말씀을 제가 다시 봉독해 올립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아멘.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 하나님께 간구하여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뜻이 뭐냐 하면은 우리와 함께 거하시고, 우리와 함께 거하신다는 것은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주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시며 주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니라. 할렐루야. 여러분들은 축복 중에 축복을 받았습니다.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선민들, 유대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세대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하나님의 아들로 또 독생자이시며 창조주 하나님이시로 믿고 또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천국을 우리가 거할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 주님께서 때가 되면 우리에게 다시 와서 우리를 저 천국으로 데려가겠다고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그 말씀 이후에 있는 후반절에 있는 말씀들이 오늘 말씀의 본문들이에요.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제 바로 내일, 내일이면은 하루만 지나면은 군병들에게 잡혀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는 잡히기 전날 밤이에요. 그때 삼 년 반 동안의 공생애를 통하여 같이 교통하며 동고동락하던 그런 사랑하는 제자들을 이제 놓고 나아가야 할 그런 주님의 심정이, 마음이 참 여러 가지 심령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내가 이제 내 때가 나의 하나님께로 받은 사명을 잘 감당하고 이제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것을 얘기하십니다. 내가 십자가의 고난을 받고 그리고 부활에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에 몸을 입고 또 천국에 올라갈 것을, 아버지께로 돌아갈 것을 얘기를 했는데 저들이 그것을 잘 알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 후반절에 있는 말씀이지만 전반절에 있는 말씀은 너희는 그 십사 장 일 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는 것은 그 첫 번째, 아, 이 제자들이 마음을 근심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은 이제 공생애 사역을 마치고 새 언약을 다 저들에게 선포하고 복음을 가르치고 병든 자를 고치고 이제 주님께서 하신 공생애 사역을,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하나님 아버지께로 받은 사명을 다 마치고 이제 돌아가야 하는 그런 시점에 삼 년 반 동안 주님과 동고동락 갔던 제자들이 주님께서 돌아간, 이제 천국으로 돌아가신다는 말을 듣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그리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때 십사 장 일 절에 보니까 뭐라 하냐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런 근심들이 하나님 집으로 다 해결되나 봐요. 너희는 근심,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러니까 우리의 거할 것이 확실하면 근심도 안 하는데 걱정들이 많아요. 그리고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너희에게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 내가 가는 길을 너희가 알리라. 그랬더니 바로 열두 제자 중에 그 도마가 주여 어디로 가신지 우리가 알지 못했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하고, 지금 주님은 이때까지 다 제자들 다 가르쳐줬는데 주님께서 가장 귀한 일을 마쳤어요. 십자가의 길, 죽음의 길, 부활의 길, 이제 승천하시는 가는 길을 가면서 이제 모든 마지막 순간을 알려주면서 가는데 제자들이 잘 모르는 거예요. 마음에 근심을 하고 두려워하고 무엇보다도 잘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삼 년 반의 공생애 동안 그들에게 신약 성경이죠. 이 새로운 언약을, 그리스도의 복음을 잘 전했는데도 저들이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두 제자 중에 한 대 도마가 그런 얘기했을 때 도마뿐만 아니라 다른 제자들도 마음이 그거야. 주님 지금 어디로 가신다는 거야? 우리 함께 있어서 여기서 세상에서 왕노릇하면서 열두 지파로 우리도 다스리게 한다고 그러지 않았나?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바로 그 전날에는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가 그 두 아들을 갖다가 주님 좌우편에 <laughs> 세워달라고 이렇게 했을 때 제자들이 막 화를 낸 적이 있어요. 누구 왜 저, 저 아줌마가, 응? 요한과 야고보의 엄마가 와갖고 우리 열두 제자 중에 둘을 갖다가 우의정, 영의정을 시키려고 저렇게 하는 건가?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주님은 이 세상 다 놓고 돌아가신다는 것이죠. 이게 돌아가신다니까. 그러니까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잘했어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보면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아들이시라고 하면서 그렇게 했을 때 바요나 시몬아 내가 복이 있도다가 칭찬을 받은 후에 예수님께서 이제 별세에 가고 이 세상을 별, 떠난다는 걸 별세라 그래. 세상을 떠날 것을 얘기하니까 그러지 말라고 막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요? 사탄아 물러가라 그랬잖아요. 그래 베드로도 예수님이 더 이제 잡혀 들어가신다는 것을 들을, 잡히신다는 걸 들을 때 자기가 죽을지언정 주님을 부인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그 열두 제자 중에 저 수제자격인 베드로조차도 예수님을 확실하게 세 번이나 부인했잖아요. 그럼 도, 이 마, 도마까지도 부인하잖아요. 그 다음엔 열두 제자에 들어가지 않지만은 가장 제자와 같은 빌립이, 그 빌립 집사가 얼마나 그 전도를 많이 했어요. 그 뒤에. 그 빌립이 아버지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그, 그 말씀이 십사 절에 흐르고 있는 거야. 야, 너희가 이때까지 나하고 이렇게 같이 있으면서 여러 가지 가르침을 받았는데도 아직도 너희들 아버지를 나한테 보이라느냐? 내 안에 아버지가 있고 아버지 안에 내가 있는 걸 너희들이 알지 못하느냐? 내가 너에게 지금 이루는 말이 내가 하는 게 아니야. 내 안에 아버지께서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함께 봉독하는 그 말씀 있죠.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너 안에, 너희가 내 안에 하는 그런 말씀들을 우리 아까 함께 봉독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겠다는 거. 여기가 우리가 봉독한 말씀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그 다음에 함께 복독, 합독합니다. 우리가 저에게 와서 거처를 저와 함께라. 그러니까 성령이 오신 거는요, 주님이 다 함께 오신 거예요. 아버지도 오신 거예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 거예요. 우리가. 왜냐하면 창세기 일 장에 보면은 우리 인생을, 인간의 조상 아담을 창조할 때 우리가 이렇게 나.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쫓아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고, 그때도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우리가 만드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마지막 때 구원에 이르게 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들 몸으로 들어오시겠다는 거예요. 영이니까요. 그 시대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잘 몰랐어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그들에게 가서 뭐라고 얘기냐면 삼 장 십육 절 거기 보면 너희가 너희 몸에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고 이런 그 반문을 하면서 하나님의 성령에 계신 것을 너희 안에 알아라. 근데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안에 와 계신 이유를 오늘 분명히 말씀해 주신 거예요. 원래 이십육 절에 보면 보혜사, 보혜사를 영어로는 comforter예요. 이 comforter라는 것은 뭐냐면은 위로자 또는 협력자 또는 중요한 것은 중보자의 뜻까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를 위하여 말할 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서 우리 안에서 기도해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시는 중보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예수님도 중보자고 성령님도 중보자예요. 그래서 우리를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세주로 또 새 언약의 중보자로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중보 위해서 중보 기도하고 계셔요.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중보 기도를 하세요. 왜요? 우리를 주님께서 예비하신 저 천국, 그것은 하나님이 예, 아버지가 예비하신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아버지가 자식들을 위해서 만든, 예수님을 통해서 만들게 하셨지만 그렇게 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신, 근데 다른 보혜사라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도 보혜사예요. 예수님은 first comforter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second comforter하고 the other comforter가 되겠죠. 다른 보혜사. 근데 이 보혜사 성령을, 보혜사를 주신 것은 우리 인생이 죄와 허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순종할 수 없는 몸이기 때문에 육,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연약해서 할 수 못, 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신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너희가 너에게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얘기를 해야 됐는데 이 사람들이 다 지금 무서워서 떨면서 다 돌아가는 거예요. 각기. 엠마오 도상에서도 제자들이 돌아가다가 주님께서 그들을 다시 가르쳐 주셔서 복음을 깨닫게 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는 역사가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마지막 그 전전긍긍하는 저들에게 예수님께서 나아가서 이 복음, 그리고 이 성경 말씀을 다 풀어서 그 저들에게 마음을 열어서 다 깨닫게 하시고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셨어요.
그들이 두려워하고 근심하니까. 근데 기가 막힌 그런 하나님의 어떤 놀라우신 진리의 어떤 성령과 함께 어떤 굉장한 역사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에게 그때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너는 떠나지 말고 성령이 이제 너한테 내가 성령을 보내주어서 너희와 항상 하겠다는 말씀도 누가복음 이십사 장 후반절에 있으면서 이제 거기서 그들을 떠나서 천국으로 올라가는 감람산 위에서 백이십 문도가 보이는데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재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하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오늘 찬송 뭐죠? 우리 항상 주와 함께 계신다 그러죠? 내 안에 계시고, 그게 성령께서 계시는 게 주님께서 내 안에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주님 안에서 감사하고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하나님께서 인쳐주시고 성령이 들어와 계신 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너는 내 자식이야, 내 아들이하고 딱 와서 들어와 계신 것이 하나님의 성령의 인치심이라는 거예요. 내 안에 와 계시면 하나님이 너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확증으로 들어와 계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성령을 내 안에 모신 분들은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함께 하시며 나하고 임재하시며 역사하는 것을 나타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이십삼 절에도 어제 성령의 열매를 주시려 오셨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보혜사 성령으로 오신 주님께서, 그 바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열매를 주셔서 알곡으로 천국에 올라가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 안에서 또 역사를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꼭 맺어야 됩니다. 그것이 내 안에 성령이 계신 보혜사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신 증거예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의 절제, 이 아홉 가지 열매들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열매는 섬김을 위해 주신 하나님의 뜻이 깊어요. 지난번에도 섬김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주님이 오신 것도 내가 섬김을 이, 이 세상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몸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그러니까 성, 진짜 하나님의 뜻을 섬기고 죽어가는 문영혼들을 섬기어서 살리시기 위하여 주님께서 마지막까지도 애를 쓰고 수고하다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저도 그런 생각이 있어요. 내 안에 보혜사 성령이 있으니까 나도 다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고 보혜사 성령이 그러잖아요. 연약한 자들을 돕고, 내 안에 보혜사가 계시니까 내가 성령은 아니지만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셨어요. 그래서 소외되고 어려운 성경에도 오늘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고 오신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고아처럼 버려진 자들, 소외된 자들을 우리가 그냥 두지 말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같이 사랑의 계명을 펼쳐서 저희들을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섬김을 우리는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이제 간략하게 요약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삼 년 반의 공생애 동안 함께 동고동락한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이후에 저들의 마음이 많이 흔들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뜻도 잘 깨닫지 못하고 두려워하며 근심하는 것을 주님께서 아시고 오늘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달리시기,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에 내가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여 보혜사 성령을 보냄으로 너희들과 함께 영원히 함께 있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럼 걱정이 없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그 말씀부터 먼저 주신 것이죠. 그게 오늘의 본문 십육 절 말씀, 처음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이 능히 저를 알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바로 저희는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한 그 말씀으로 제가 오늘 설교의 주제를 삼은 것이죠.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들은 제자들뿐만 아니라 이 시대에 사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신 가장 위로가 되고 소망의, 소망이 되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보혜사 성령이 오시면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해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세상 영혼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New Testament, 새 언약의 말씀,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해야 할 사명을 지닌 제자들에게 성령 강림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명령을 수행할 수 있도록 계획하시고 알려주신 것입니다. 주님의 승천을 근심하던 제자들에게 성령의 충만한 권능을 입혀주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그 사명을 감당케 배려하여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삶을, 삶을 살아가는 신앙인들에게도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진리의 말씀들을 생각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르도록 우리 안에 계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실 것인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자 하나님이신 그리스도를 먼저 보혜사로 유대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 인류의 구속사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갈릴리 사역, 사역지를 중심으로 사역하신 주님께서 부활 승천하심으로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셨습니다. 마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령 하나님을 다른 보혜사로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출발된 교회 시대, 성령 시대가 마지막 주님 오실 때까지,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할 때까지, 많은 영혼의 구원의 역사를 이룰 때까지 성도들과 함께 있게 하신 것입니다. 성령의 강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의 구속사업이 계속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그러니까 성자 하나님을 통하여, 그 다음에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예수 하나님 아버지의 구원의 구속사업이 지속적으로 진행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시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도 하늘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주님께서 오신 목적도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시기 위하여 오셨죠. 이제 성도들은 성령님의 임재를 감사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우리의 속사람이 새롭게 변화되어야 됩니다. 우리 속사람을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해지도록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과 교통하는 기도를 올려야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 마음을 주관하시도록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 안에 풍성히 거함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골로새 삼 장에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사실 오늘의 양, 오늘의 말씀, 오늘의 양식의 오늘의 말씀에 골로새 삼 장 말씀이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딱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오늘 말씀하고도 굉장히 연관이 되더라고요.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하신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옷 입고 누가 너에게 혐의가 있거든 피차 용납하여 서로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하나님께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저 유업을 천국의 후사로 유업을 받게 하시기 위하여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우리는 믿고 항상 감사하며 찬송하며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이 그런 말씀이 나온 거예요. 그 전에 있는 말씀도 마찬가지죠. 항상 선을 추구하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는 이제 성령님의 거하시는 거룩한 처소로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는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안에 역사하는 이 옛날 옛 겉사람이죠. 옛사람을, 그 옛사람의 정욕적인 탐심을 죽이고 물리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의로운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를 시험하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육신의 정욕은 먹음직한 것이고 안목의 정욕은 보암직한 거고 지혜롭게 할, 이생의 자랑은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것들입니다. 바로 인류의 조상 하와가 바로 먹으면 죽는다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먹게 할 때 마귀의 미혹에 빠지니까 하나님이 먹으면 죽는다는 그 선악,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어떻게 보였냐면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서 그것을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아담에게도 주어서 같이 범죄하게 됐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신 이유는 바로 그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육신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그 미혹에 넘어간 것처럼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게 하옵소서 하는 주기도문을 이루시기 위한 그러한 임무 중에 하나로 보혜사 성령께서 오셨죠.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안에 역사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성도들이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삶이 되도록 우리를 위하여 친히 하나님 앞에 간구해 주심을 믿고 성령님께 감사를 드려야 됩니다. 또한 성령님께서 성도들이 주님이 명하신 사랑의 계명을 지키고 헌신하는 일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지금도 섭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과 이별하는 고별 설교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교훈의 말씀들을 우리도 마음에 간직하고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 충만함을 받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겨나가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님께서 우리를 떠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하여 보혜사 성령님으로 우리 안에 함께 동거하신 것을 우리는 감사하며, 무엇보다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이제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신 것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신앙인의 인을, 신앙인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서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저 천국으로 유업으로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 심령 위에 하나님의 은혜를 넘치게 내려주셔서 기름 부음을 충만케 하여 주셔서 저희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항상 감사하며 기도하며 성령 안에서 교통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